하나님 말씀은 시편 119편 113절부터 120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하는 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믿고 순종하여서 생명길을 항상 걸어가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13절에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한다 했는데 왜 미워합니까? 두 마음을 품는 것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오로지 믿는 믿음이 아니고 이 말 저 말 또 사람 말 하나님의 말 사탄의 말 모든 것들을 수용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자신만 혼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오염시켜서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불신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그러한 이제 악한 유혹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떠나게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고 다른 우상도 섬기게 하죠. 물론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지만 어쨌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하지 않게 하고 또 우상도 섬기게 하고 아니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그러한 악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결코 좋아할 수 없죠. 시편 저자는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혼돈하게 하고 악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두 마음을 품는 자들과 달리 시편 저자는 오로지 주의 법에 귀를 기울였고 주의 법을 철저하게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113절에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114절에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그렇죠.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은 이제 하나님만 구원 자냐? 하나님을 믿는다고 뭐 우리의 가정생활, 사회생활이 다 해결되냐? 하나님도 믿고 다른 것도 믿어야지라고 그렇게 유혹을 하는 거죠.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말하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은신처요, 방패시다, 반석이요, 산성이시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는 원수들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고 평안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은신처요 방패가 되십니다. 누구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우상의 말 절대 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의 말씀만 바래야 되는 거예요. 두 마음을 품는 자들, 행악하는 자들, 그들은 끊임없이 다가와서 교묘한 말로 유혹하고 훼방을 하죠. 시편 저자는 두 마음을 품는 자들, 행악하는 자들과는 교제하지 않을 것을 분명하게 그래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115절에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이제 선언을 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아주 단호해야 됩니다. 악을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기로 아주 마음을 굳게 먹어야 됩니다. 두 마음을 품는 자와는 교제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들과만 교제하기로 결단해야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불신자들과 직장에서 일도 하지 말고 함께 친구도 사귀지 말고 그러라는 것이 아니라 불신앙을 가진 자들의 생각을, 두 마음을 가진 자들의 생각, 행악하는 자들의 생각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직장에서 어떤 일을 같이 하고 친구로서 그냥 밥을 먹고 그렇게 일상의 이야기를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들의 그러한 생각, 하나님에 대한 의심, 불신, 아니면 우상에 대한 인정, 그 다음에 인생에 대한 자기 탐욕에 대한 긍정, 이런 것은 우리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115절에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라고 아주 단호하게 선언한 것입니다. 이렇게 두 마음을 품은 행악자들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기로 정하고 행하는 것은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일입니다. 시편 저자는 성경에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 달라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116절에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임을 분명히 약속을 하셨죠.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이 언약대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붙드시고 힘을 달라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은혜를 주시면 자신은 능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자로 날마다 변해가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알게 기도하시고 이 세상의 탐욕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명령하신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원하시고 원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의 그 뜻, 구원하셨을 때의 그 뜻은 아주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죠. 신명기 8장 1절부터 보게 되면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아주 분명합니다. 명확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이미 하나님을 떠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죠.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율례를 떠난 자들과 달리 오직 주의 증거들을, 하나님의 말씀들을 사랑할 것을 다짐하죠. 118절부터 보니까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의 말씀이고 영원한 말씀이고 그대로 성취되는 말씀이죠. 인간의 말은 다 헛되고 공중에 날아가고 그대로 성취되지 않습니다. 허무한 것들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믿고 살아가야 됩니다. 119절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항상 믿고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위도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시편 저자는 두 마음을 품는 자들, 같은 의미로 행악자들, 같은 의미로 주의 율례에서 떠나는 자들을 멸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도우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결산하실 때를 준비하는 삶을 살 것을 다짐해요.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이것은 무서워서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자녀가 무서운 아버지, 매를 맞을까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자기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러한 아주 사랑스러운 아버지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러한 의미예요. 경외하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면서 존경하고 사랑하면서 두려워하는 거죠. 무서워서 종이 주인에게 매맞을까봐 그 주인을 바라보는 그 두려움이 아닙니다. 자식이 아버지를 사랑함으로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그러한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하찮게 우습게 생각할 수 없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시면 돼요. 두 마음을 품을 필요 없습니다. 참된 평안, 참된 위로, 참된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 귀에 수많은 말들이 하나님 전해집니다. 이렇게 해야 잘 살고 저렇게 해야 건강하고 이렇게 해야 자녀가 잘 된다라는 수많은 말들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말씀과 점검하게 도우소서. 성경 말씀에 근거하지 않았다면, 성경 말씀과 다른 것을 말한다면 하나님 결코 우리를 잘 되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멀리하게 도우소서. 오직 하나님 성경 말씀이 말하는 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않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